만나면 반가운 사람이 있고 보기만 해도 좋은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 어떤 사람 떠오르시죠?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 만나면 반가운 사람 있죠? 유난히도 반가운 사람 있습니다. 떠올리면 좋아요. 그냥 그 사람 참 좋습니다. 저에게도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 와 계시네요, 다들. <laughs> 뵈면 참 좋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하나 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뜻이 같기 때문이에요. 자기 길을 가는 사람들을 만나면 하는 이야기들이 다 자기 얘기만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요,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는 있지만 그 사람의 이야기에 대해서 내가 할 얘기가 아니고 내가 할 이야기를 들으면서 생각하는 거예요. 빨리 끝나면 내가 요 얘기 해야지. 여러분 어떠세요? 그럴 때가 있어요. 저 얘기 끝나면 내가 내 얘기 해야 되는데, 내 얘기 해야, 자랑해야 되는데, 내가 할 얘기 있는데, 이러면 그 사람의 이야기를 잘 새겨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내 안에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주님의 음성을 우리가 유심히 귀 기울여서 듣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들어도 이 말씀을 내가 듣고, 아, 이 말씀의 뜻이 이런 거였구나. 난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아유, 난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데 주님이 성령으로 날 도와주신다고 했으니 믿고 주님이 나를 통해서 그렇게 해주시기를 소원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왜요? 내가 여전히 주도권을 갖고 있으니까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을 내가 지키기 위해서, 마음에 새기기 위해서 듣는 게 아니라 귀로 듣는 거예요. 귀로 듣는 것은 또 한쪽 귀로 흘러가고 시간이 지나면 잊혀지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내가 그렇게 하기로 뜻을 정하는 순종의 태도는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읽을 때 잘 깨달아지게 해주십시오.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잘 이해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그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서 주님이 기대하고 소망하는 마음을 내 안에 부어주시고, 주님이 기대하고 소망하는 마음 가운데 듣게 하시고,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성령께서 아, 이야기가 아무개 이야기구나, 아이 오늘 안 왔네, 아이 와가지고 들었어야 되는데 좀 변화 받아야 되는데가 아니라 나에게 주님이 하시는 말씀으로 들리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나한테 하시는 말씀이에요. 오늘 이 이야기를 보십시오. 이게 남의 얘기 같아요. 왜냐하면 아달랴라고 하는 이 이제 유다의 여왕이었죠. 유일한 북이스라엘 남유다에 다 통합을 해봐도 유일한 여왕이었어요. 그런데 아달랴 누구냐면 이야기하면 금방 아실걸요. 아합 왕, 지금까지 역대 모든 왕보다 악했던 아합 왕의 누굴까요? <laughs> 딸이에요, 딸. 그거 어디 가겠어요? 아버지가 한 거 그대로 합니다. 그대로 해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여왕이 되기 위해서 다윗의 왕의 가문에 있는 왕자들을 자기가 싸그리 죽여요. 왜요? 자기 아들이 북이스라엘의 왕하고 어울리다가 같이 죽임을 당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자기가 이번 기회에 명예를, 권력을 휘어잡겠다. 그리고 참 있을 수 없는 일을 하죠. 무슨 일을 해요? 그 다윗에 있는 왕자들을 싹 다 씨를 말려요. 다 죽여요. 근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십시오. 아하시야 왕의 누이, 고모죠, 고모. 고모가 자기 조카를 숨겨요. 유모와 함께. 자기의 침실에 숨겨서 6년 동안을 몰래 키웁니다. 아달랴가 6년 동안 자기 아달랴 세상이 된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 거역하고 자기 뜻을 쫓아 살고 자기 기쁨을 위하여 자기의 만족을 위하여 자기의 뜻을 앞에 놓고 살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7년이 되는 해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 숨겨왔던 왕자, 그 왕자를 하나님께서 이 땅에 짜잔 하고 나타나게 하세요. 그리고 백부장들을 통해서 그 성전에 들어오는 자, 나가는 자 지키게 하고 보호하게 하고 아주 촘촘하고 꼼꼼하게 요시야 왕을 지킵니다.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은 신실한 왕이 준비되었고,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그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요시야와 가장 역대의 선한 왕이 준비되어질 뿐만 아니라 세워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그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일꾼으로 자라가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아유, 세상이 왜 이런가 이런 마음이 들 때 있어요. 옛날이 좋았는데. 저도 요즘 옛날 얘기 많이 해요. 옛날에 우리 믿음의 선배님들 아유, 기도 많이 하셨는데 요즘은 왜 이런가. 영국 교회를 보니 더더욱 그렇군, 이런 마음이 들어요. 그런데 제 또 한 곳에는 어떤 마음이 있냐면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신다는 믿음이 있어요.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라고 하는 소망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고난 가운데, 이 역경 가운데, 이 어려움 가운데 거기에 뒤로 밀리지 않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준비하고 계시고 나타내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나타내시려고 하나님의 참 재밌지 않습니까? 6년을 그렇게 아달랴에게로 인해서 고통당하지만 7년째 7, 하나님의 숫자, 또 7번 목욕해라, 7, 7번 용서합니까? 70번씩 해도 하나님께서 그 사람 용서하라고 했다. 다 7이 자꾸 나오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나타내고 싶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인정받고 싶으신 거예요. 뭐요? 이거 하나님이 하셨네. 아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네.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다 끝나버린 것 같은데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구나. 하나님이 하시면 온전해 라는 것을, 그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사랑이야 라는 것을 나타내고 인정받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냥 성경은 그렇게 쓰여졌다라고 믿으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사랑해 주시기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많은 사건과 많은 인물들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낙심할 일이 있으세요? 아, 이거 어떡하나 싶은 상황들이 있으세요? 자신이 없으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손은 놀면 뭐 하겠습니까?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오늘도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아멘. 누굴 위해서도 아니고 나를 위해서 일하고 계세요. 나를 위해서 일하고 계세요. 여러분, 얼마나 이게 대단합니까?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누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다고요? 나를 위해서 일하고 계세요. 이 모든 세상의 만물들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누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고요? 나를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십니다. 그래서 6년이 지나서 이제 다윗의 혈족이 다 없어진 것처럼 이제 다윗의 나라는 끝났구나. 하나님이 다윗을 통하여 네 자손들이 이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로 계속해서 이어갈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던 것이 이제 그쳤구나 라고 보여지는 그곳에서 하나님은 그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이제 다윗의 자손으로 부르신 거예요. 왜요? 저는 이스라엘 혈통이 아닌데요. 저는 한국 사람인데요. 맞아요. 그런데 이제 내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이 내 생명의 근원이 되셔서 내 신분이 바뀌게 된 거예요. 뭐로 바뀌었어요? 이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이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죽고 나는 없고 예수의 피가 나로 생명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그 다윗의 후손의 피를 통해서 아브라함의 혈족을 계속 이어가셨던 그 정통성이 나를 통해서 계속 이어져 가는 것입니다. 내가 믿음으로 선포하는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어지면 그 대가 이어져 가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약속은 이제 누굴 통해서 성취돼요? 나를 통해서 성취돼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지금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이 사건에 계속 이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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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면 누구에게까지 온다고요? 나에게까지 오는 거예요. 주님이 요시야 왕과 같이 오늘 나를 부르셔서 이 죄가 만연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자기가 주인 되어 살아가는 이 어둠의 세상 가운데 이 썩어져 버린 세상 가운데 빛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소금과 같이 살아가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편지로 살아가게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이렇게 세상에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 교회를 손가락질합니까? 왜 이렇게 개독교라고 그러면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 핍박합니까? 여전히 기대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전히 너희는 나랑은 좀 달라야 되는 것 아니야 라고 기대하는 마음을 주님이 그 안에 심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으면요, 실망할 것이 없어요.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으면요, 가서 그것에 대해서 섭섭하다고 말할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전히 그 마음에 교회는 다르구나, 하나님 믿는 사람은 다르구나 라는 것을 주님이 그들의 마음에 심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실망하고, 그러니까 손가락질 하는 거예요. 그럼 바보는요, 뭐 이렇게 얘기한다고, 어린 아이들은요, 뭐 그렇게 행동한다고 화나는 일 없어요. 내가 그런 말 들었다고 속상할 일도 없어요. 쟤는 그러지 않겠지 하는 나이가 가련하게 먹은 아이가 나한테 와서 뺨을 때리면 내가 아마 노발대발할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근데 어린아이가 막 재밌게 논다고 이렇게 하다가 제 뺨을 때린다고 제가 이놈의 자식 봐라 이거 아주 떡잎이 노랗다 이러면서 달려들지 않잖아요. 아이고 힘도 좋아라. 아이고 팔 휘둘렀어. 뭐 어디 여기도 때려보게 해봐 해봐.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하지 그거에 대해서 막 그냥 마음 상해하고 그거에 대해서 막 분노하지 않지 않습니까? 기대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손가락질당하는 일, 고난당하는 일, 이 땅 가운데 어려운 일들을 만나는 모든 상황들, 여전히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을 기대하는 소망을 주셨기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요시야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순종의 태도를 가지고 감사의 고백을 통하여 선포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될 때에 그들의 마음 가운데 주님이 그 마음을 두드리시고 그 마음 가운데 오셔서 다스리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일의 결론이 무엇입니까? 우리 마지막 절, 우리 20절 말씀 함께 선포할까요? 11장 20절, 21절까지. 온 백성이 즐거워하고 온 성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왕궁에서 칼로 죽였더라. 요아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7세였더라. 아멘. 여러분, 7살짜리가 뭘 하겠습니까? 7살짜리가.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보잘것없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능력 없는, 준비되지 않은 그곳에서 일하십니다. 오늘 우리도 요시야 왕과 같이 하나님이 요아스 왕과 같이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데 연약한 우리들을 통하여 일하고 계십니다. 부족한 우리들을 통해서 나타내실 것입니다. 온 백성들이, 온 성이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우리의 믿음의 자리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믿음의 자리가 되시고 하나님의 일이 온전히 우리를 통하여 나타내는 열매가 일어나도록 주님 아버지 앞에 순종의 태도를 가지고 감사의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릴 때 이제 오늘 내일부터가 이제 고난 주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특별 새벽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후로 예배 시간에 우리 고난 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 주님이 걸어가신 예수님의 행적을 말씀으로 쭉 정리해 놓았습니다. 이제 일주일 동안은 저희가 지금 성경 계속 읽어가는 거 잠깐 멈추고 그 예수님의 그 달, 월요일은 화요일은 수요일은 그 되어지신 일들을 우리가 쭉 성경에서 찾아서 예수님의 그 걸음과 발자취와 함께하는 그런 은혜를 우리가 누리기 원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서 이제 오늘 받으시게 될 텐데 이제 새벽에 그렇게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예수님이 그날 행하셨던 그 행적들을 우리가 함께 걸어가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드릴 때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산다는 것이 어떠한 의미인지를 우리의 삶에서 알기 원합니다. 내 한계 안에 머물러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지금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알기를 원합니다. 여호야다라는 이름은 하나님이 아신다라는 뜻입니다. 주님이 아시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알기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앞에 그 믿음으로 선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주셔서 이제 성결한 다음 세대를 세워주시고 또 어르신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 우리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주님, 이제 우리 공동체 안에 연약한 믿음의 지체들이 있다면 내가 내 몸을 위하여 기도하듯이 우리가 중보하여 기도할 때에 성령님 회복시켜 주시고 이제 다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또 연로하신 어르신들과 환우들을 주님의 은혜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제 우리가 고난 주간을 통하여서 주님의 그 부활의 감격과 기쁨을 풍성히 누리기 위하여 그 예수님의 고난의 그 흔적을, 그 행적을 함께 나누는 특별 새벽 기도를 드리려고 합니다. 모든 성도들 하나님 마음에 준비되게 하시고 우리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내 말씀, 주님의 뜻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십시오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고 응답받는 우리 특별 새벽 기도가 되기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고 있는 여러 가지 제목 가운데 주님께서 행하여 주셔서 우리가 오늘 주님의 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드리는 데 방해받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다 함께 볼 수 있도록 중보기도해 주시고, 또 말씀을 전하는 저를 위해서, 또 우리 안종상 목사님, 이명희 목사님을 위해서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